안녕하세요. 민트초코의 민트.
주, 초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광장에서
도도한 멤버
도도한 멤버 도티님하고 각별님하고 초초님을 찾아, 에, 초초님, 코아님하고 초초님하고 도티님을 찾아볼 거예요.
수연님도요.
자, 그럼 찾아보도록 할게요.
코아님은 치운 데 있습니다.
코아님은 그냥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 코아님 계시, 계세요.
짝지면 어떤 면이 나올까요?
안녕, 난, 안녕 친구. 나는 샌드박스의 코아라고 해. 복숭아 효능에 대해서 가르쳐줄까? 복숭아는 피부 미백 효, 효과가 있어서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고 비, 비타민 에이가 풍부해서 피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대. 흐흐. 나는 복숭아 인간. 그렇기 때문에 날 바라기만 해도 피부 미용과 피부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왜냐고 난 너의 비타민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 때문에 바라기만 해도 얼굴에 미소가 절로 생기지. 좀비와 싸우며 지친 너희들을, 너희들에게는 한 줄기 같, 빛, 한 줄기, 한, 한 줄기의 빛 같은 존재, 히히히. 라네요.
응.
자, 이번에는 도티님을 찾아봅시다.
제가 모르는 공간도 여기에 많이 있어요.
도티님은, 전 초초님은 아는데, 수연님, 아이고, 수연님은 어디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도티는 여, 여기에서 잠들님 찾아볼까요?
잠들님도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제가.
허이짜 허이짜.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좀비고등학교에, 좀비고등학교에 무시무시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촬영을 하러 나와 있는데요. 와, 학교가 정말 크네요. 요새 학교는 다 이런가요? 학교 다닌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음, 아무도 사립학교라 그런지 시설이 뒷다 됐다 좋네요. 그런데 도대체 좀비는 어디 있는 거죠? <laughs>
좀비는 에피소드 거기.
자, 잠들님을 찾으러 가봅시다.
잠들님은 어, 여기 횡단보도도 있었구나. 제가 모르는 구간도 많이 있네요.
잠들님은
이쪽으로 쭉 가서 정해
여기 맨 끝에.
맞아, 여기 있습니다.
안녕, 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잠들이라고 해. 이 학교에 좀비들을 많이 뛰어다니면서 좀비들을 만나면 친구도 꼬신 다음에 동선을 쳐볼까나. 근데 좀비라서 목이 돌아가 있으면 어떡하지? 그럼 앞뒤로 구분할 수가 없잖아. 자, 이제 초호님을 찾으러 가볼게요. 자, 여러분, 초초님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자, 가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초초님이 있습니다.
사이디 클럽에 있어요. 여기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안녕, 나 새로 전화 온 초초야. 아니, 초, 초코야 아니죠? 초초 왔습니다.
음식이 맛있다고 해서 전화가 왔는데 좀비가 나오는 고등학교라니. 역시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해.
라네요.
라네요. 그럼 이제 수연님을 찾으러 가볼게요. 자, 이제 수연님을 찾았네요.
수연님은 아쿠아리움 그 사이드 클럽 쭉 가시다가 앞으로 가시면 거기에 있어요.
아쿠아리움에 있습니다. 샌드박스 샌박스 고등학교에서 전학 온 수연이라고 해. 반가워.
눈이 토끼네요.
아쿠, 아쿠, 학교에 아쿠아리움이라니 상상도 못했어. 그나저나 토끼를 좋아하는데 생태공원이 아닌 아쿠아리움에 왔네. 각별이 해양, 해양, 해양생물인 불가사리를 좋아하는데 생, 생태, 생태학습 공원에 있고. 참 이러저, 이러저, 이하, 참 아이러니하지?
아,
아니에요. 이제 각별님을 찾아보러 가봅시다.
아까 방금 전에 생태공원이라 했으니까 생태공원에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럼 가볼게요.